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입니다. 우상을 옹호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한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께 헌신할 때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6장 25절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기드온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살롬이라고 이름한 후부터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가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날 밤 기드온에게 음성을 들려주고 지시하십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기드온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지기 전에 집안의 우상부터 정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의 아버지가 바알 제단을 소유하고 있고 그의 집에 제물로 드릴 만한 여러 소가 있는 것은 그의 집안이 예전부터 부유하다는 증거입니다. 지금은 미디안이 짐승이고 양식이고 남김없이 다 쓸어가는 중이고 주된 표적이 부자인데 이러한 중에 기드온 집안이 바알의 제단과 여러 소를 소유한 것은 다른 것은 다 빼앗겨도 우상의 제단에 드릴 만큼의 짐승은 은밀하게 감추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고통만큼이나 우상에게 바라는 바가 절박했다는 증거입니다. 기드온은 낮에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히 체험한 터라 여호와 하나님의 지시를 즉각 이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주저함이 없었지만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은 즉시로 떨쳐버리지 못해서 여호와의 명령을 감히 낮에 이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합니다. 그러나 몰래 혼자 하지 않고 종 10사람을 데리고 간 것은 이 일이 10사람의 인력이 필요할 만큼 큰 일이었음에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은 주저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 그 나무와 수소를 가지고 산성 꼭대기로 가서 한 제단을 쌓고 아세라 나무로 불을 지펴 수소를 번제로 드렸습니다.
다음날 성읍 사람들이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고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수소가 드려진 것을 보고 이것이 기드온의 소행인 것을 알아냅니다. 그들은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찾아가 아들을 끌어내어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율법에 따르면 우상을 위해 변호하는 성읍 사람들을 끌어내어 돌로 쳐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상 숭배자를 용서 없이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마땅히 죽어야 할 자들이 모여와서 마땅히 살아야 할 자를 끌어내어 죽이려 든 것입니다. 이 순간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성읍 사람들에게 엄청난 신앙의 도전을 던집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요아스의 말 가운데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한 것은 바알을 변호하려고 자기 아들 기드온을 죽이면 아버지로서 자기가 그 자를 죽일 것이라고 위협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로서의 대응이 아니라도 요아스의 말에는 우상의 허구가 여실히 나타나 있습니다. 신이 사람을 구원해야지 사람이 신을 구원한다는 것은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로 부른 것은 이제 이후로 모든 사안을 기드온과 바알 사이의 문제로 맡긴 것입니다. 여룹바알은 바알이 다투게 하라 라는 뜻으로 기드온이 신에게 도전했으니 바알이 살아있는 신이면 스스로 기드온에게 복수하게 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후로 기드온에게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그가 제단을 쌓아 경배한 여호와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 나라를 구하시는 일이 따릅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면서 혹시 미신에 매여 있는 것이 있습니까? 우상은 사람이 만든 물건에 불과하지만 마귀가 우상을 이용하여 우리를 미혹하고 우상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귀신들만 아니라 모든 귀신을 거느린 마귀도 우리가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면 도망칩니다. 우상과 그것을 옹호하는 무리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것입니다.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주님, 주님을 더 신뢰할수록 동시에 주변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도 떨쳐버리게 하옵소서. 마귀의 세력이나 미혹을 느낄 때 주의 말씀에 믿음을 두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옵소서. 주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